일본에서 오셨던 타나베 선생님과 니노미야가 저희를 위해 준비해준 선물이 있었습니다. 저희의 이름이 새겨진 목검이었는데 받자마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존 오백 그램에서 육백 그램 정도 되는 목검에 비해 절반도 채 안 되는 엄청나게 가벼운 무게의 목검이었기 때문이죠. 선생님, 이 목검은 왜 이렇게 가벼운가요? 하고 묻자 이 목검은 가볍기 때문에 다루기 어렵다. 한번 휘둘러 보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자, 이 목검은 타나베 선생님과 니노미야가 이제 선물을 해준 목검입니다.
언박싱? 언비닐 해볼까요?
언박싱. <laughs> 까봐 까봐 까봐.
<laughs> 이 까기 쉽게 처리가 되어 있네요.
어, 좋다.
오, 어, 기분 좋다. 오, 아, 이 확실히 맨 나무로 잡았을 때 느낌이 훨씬 좋네.
봐봐. 이게 우리 이름까지 각인을 해주셨다고.
이걸 받은 이상 이제 열심히 해야 돼요.
이거를 내가 안 그래도 먼저 까갖고 해봤거든?
네.
칼끝이 흔들리면 안 된다고 하셨는데 엄청 흔들려.
이게 보시기에 목감이라서 약간 무게감이 있어 보이는데 사실 엄청 가볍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히려 가벼워서 휘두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
사또밥 느낌?
그치, 진짜 또.
그래서 이거 이렇게 흔들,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이게 딱 잡아주지 않으면.
아.
이상할 만큼 컨트롤이 어려웠습니다. 칼끝이 위아래뿐만 아니라 좌우로도 출렁거렸죠.
오, 좀 하시는데?
아니, 너무 흔들려서 이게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이미 들어갔는데요? 잘한다, 잘한다. 느낌이 어떠세요?
아, 우선은 이게 지금까지 들었던 목검하고는 차원이 다른, 힘을 뺀다고 안 흔들리는 것도 아니고 또 힘을 주면 주는 대로 더.
빠른 속도를 내면서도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 이런 미션을 준 일본 선생님과 친구들이 일본으로 돌아간 후 종종 이 목검을 휘두르며 연습해봤는데 출렁거림이 도저히 잡히지가 않더라고요. 맨나리와는 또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맨나리가 검 끝에 힘을 실을 수 있는 동작을 만들어준다면 이 가벼운 목검은 검의 미세한 컨트롤을 도와주는 느낌이랄까요? 꽤나 연습했음에도 흔들림을 잡기 어려웠을 때쯤 타나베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타나베 선생님의 말씀은 이러했습니다. 오른손이 아닌 왼손으로 휘두르고 내리쳐야 한다. 힘을 빼고 칼끝을 앞으로 내밀어야 한다. 그리고 한 영상을 같이 보내주셨는데 영상의 주인공은 한국 검도 유저들도 대부분 알만한 일본의 유명 선수 마츠자키 켄시로 선수였습니다. 정말로 신기하게도 검 끝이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마츠자키 선수의 영상을 끝까지 보면 이 똑같은 동작 그대로 죽도나 중량 목검까지 후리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츠자키 켄시로 처음부터 보여요, 처음부터.
아, 이 너무 똑같은 검인 것 같아요.
그냥 목검 아니에요?
제발 그렇다고 말해주세요.
와.
흔들리지도 않고 빠르기도 엄청 빠르고. <laughs> 이거를 지금 타나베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신 게 왼손으로 해야 된다고. 어, 거의 이제 왼손으로 이제 그걸 다 해야 된다.
왼손으로만? 음.
오른손으로 누르면 이제 그게 흔들리는 약간.
보통은 검의 컨트롤을 오른손으로 하려 하기 때문에 오른손에 힘을 빼라는 조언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四左手が
はいはい。
오!
하지만 조언뿐만 아니라 오른손에 힘을 빼기 전까지 검 끝이 계속해서 흔들리는 경험을 하다 보면 실제로 왼손을 이용한 검의 컨트롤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게 되는 듯 했습니다. 영국의 검도 사범님 앤디 피셔도 이 목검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This, this is about two hundred grams in weight. Swing with the left hand. If you swing with the right hand, it really starts to show and it starts to wobble all over the place. It's very difficult to swing straight if you put too much power in your right hand. If you use your left hand, then you can swing it. Really allows you to practice suburi with the feeling of ichibyoshi. That's a one step or one beat movement. So instead of cutting one, two, one, two, it helps you, because it's light, it moves quickly. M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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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improves the speed of your left foot coming up for the hikitsuke ashi, the left foot coming up behind you. Um, I wish I'd started using it uh, much earlier. <laughs>
타나베 선생님과 앤디 피셔 사범님이 이야기하시길 검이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내리치는 동작 중에 왼발과 오른발을 동시에 당겨오는 연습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여러분이 왼발을 당기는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왼손의 운용법을 익히는 와중에 왼발의 운용까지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저희는 선물 받았지만 맨나리에 비해 가격도 굉장히 착한 편이기 때문에 왼손과 왼발의 운용이 고민이었다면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왼손으로, 왼손으로 하라 그랬는데.
왼손으로? 어, 좀 되는데?
말로만 조언을 받는 게 아닌 실제적인 도움이 됐다고나 할까요? 자, 아무튼 너무 가벼워 다루기 힘든 목검. 여러분도 한 번쯤 이런 도구로 훈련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Hogucouple이었습니다.